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이공이공 대학수학능력시험 한국사 해설을 담당하게 될 큰별쌤 최태성입니다. 아, 참 이게 그래요. <laughs> 뭐라고 제가 이야기를 시작해야 될지 참 주저주저합니다. 왜냐하면 어, 문제 쉬웠어요, 뭐 어렵지 않았어요 라고 이야기를 해도 어려운 친구가 있고 쉽지 않게 느껴지는 친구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뭐라고 이렇게 딱 단정지어서 이야기하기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네, 시험을 잘 봤건 시험을 못 봤건 아, 여러분 정말 애쓰셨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고요. 그래도 뭐 다른 국어, 영어, 수학, 탐구 과목들에 비해선 그래도 가장 쉬웠던 과목이 또 한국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한국사의 출제 방향은요, 한국인이라면 알아야 될 기본적 소양을 묻겠다. 아, 여기 이제 원칙이에요. 이게 원칙입니다. 여기 입각해서 이제 문제를 내고 있는 건데, 아, 이번 수능도 역시 마찬가지로 에, 그에 준해서 문제를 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이 한국사 총평을 한번 아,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아, 난이도를 좀 먼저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작년 수능보다는 좀 살짝 어렵다는 느낌? 그리고 당연히 오월, 올해 유월 달과 구월 달에 봤던 그 모의고사보다도 살짝 어렵다는 그런 느낌은 분명히 있어요. 그렇지만 이 문제가 어렵다라고 이렇게 분류하기는 어려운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쉽다는 얘기예요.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한국이라면 알아야 될 기본적 교양, 그 소양을 묻겠다고 했죠. 충실히 묻고 있는 그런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개념만 공부해 주시면 풀 수 있는 어떤 그런 문제들로 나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제 단원별 비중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원별 출제 비중을 보면요, 어, 유월 달과 구월 달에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했던 그 약속을 다 지켰죠. 똑같이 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아, 지금 전근대 파트잖아요. 그죠? 전근대 파트 일, 이, 삼, 사. 여기 이제 열문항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근현대, 개항기, 일제, 강림, 현대, 여기가 또 열문항 삼, 사, 삼 이렇게 나왔네요. 어, 항상 여기 전근대 일, 이, 삼, 사는 이거는 뭐 늘, 늘 이렇게 나와요. 늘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건 뭐 불변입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선사에서 한 문항, 고대에서 두 문항, 고려에서 세 문항, 조선에서 네 문항인데, 고려시대에서 조금 어려운 문제가 한 문제 정도 조금, 그러니까 어렵다는 것도 여러분들 어렵다는 의미가 아니라 다른 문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어렵다는 것이지 그 문제도 역시 본질적으로 쉬운 문제입니다. 어쨌건 그런 문제가 좀 하나의 고려시대에 좀 툭 이게 걸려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조금 이렇게 까끌한 느낌이 좀 있었어요. 뭐 그 외에는 뭐 어, 개념 공부만 있으면 충분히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개항기 일제강점기 현대사 요 문제들이 있는데요. 예, 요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아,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여러분 나와야 될 문제들은 다 나왔다 아, 라고 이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열 문제, 열 문제 요렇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강의를 들으신 분들이 어떤 대상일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떤 친구는 시험을 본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떤 친구들은 시험을 볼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핵심은 뭐냐면 여러분들 한국사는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 예, 이거는 지금 몇 년간 절대평가가 되는 그 순간부터 계속해서 그 기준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예, 어렵지 않은 그런 문제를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되겠다. 기본적으로 ebs의 수능 개념 그런 강의들이 워낙 많이 있습니다. 그거 한 이십 강짜리 딱 들으면 끝! 예, 끝! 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좀 기억하시고 한번 ebs를 믿고 또 ebs에 있는 저와 또 이 한국사 선생님을 믿고 한번 여러분들이 따라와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건 이공이공, 예, 이 대입 수학능력시험 한국사, 한국 이름은 알아야 될 기본적 소양에 준해서 물은 문제들로 이십 문항이 구성되어서 배치되었다라는 총평 마치면서 이제 문제 해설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